태어난 지 두 달도 안 된 아기가 호흡기 질환인 백일해로 최근 숨진 일이 있었습니다. 올 들어 이례적으로 환자 숫자가 늘고 있고 여기에 폐렴까지 유행하자 정부가 대응에 나섰습니다. 손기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서울 마포구의 한 소아청소년과. 기침이 심해 내원했다가 백일해 진단을 받은 어린이 환자가 최근 부쩍 늘었습니다.
애가 너무 기침을 많이 해요. 폐렴인 것 같아요. 라고 와서 검사를 하고 그때 백일해가 나오는 경우가 꽤 됩니다.
백일해는 발작적 기침이 특징인 급성 호흡기 질환으로 감염자의 비말을 통해 주로 감염되는 제2급 법정 감염병입니다. 최근 몇 년간 백일해 환자는 많아야 300명 이하였지만 올해 들어선 누적 환자가 3만 명을 넘어서며 지난해 대비 100배 넘게 폭증했습니다. 학령기 소아 청소년이 전체 환자의 87%를 차지하는 게 특이점입니다. 13세에서 19세 사이 청소년이 45%로 가장 많았고 7세에서 12세는 42.2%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. 백일해 환자는 우리나라뿐 아니라 영국, 프랑스, 미국 등 주요 선진국에서도 크게 늘었습니다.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진단기법의 발전, 백일해 원인균 변이, 백신의 면역지속성 감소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.
12세 때까지 추가 접종을 해야 되는데 딱 그 전후로는 좀 접종률이 살짝 떨어지는 경향성이 있습니다. 성인이 돼서도 10년마다 하는 것이 권장이 되고 있습니다.
또 다른 호흡기 질환인 마이코플라스마 폐렴 환자도 지난해보다 8배 이상 늘었는데 이 중 12세 이하 환자가 71%나 됩니다. 정부는 호흡기 감염병 동시 유행에 대응하고자 범정부 대책반을 꾸렸습니다. 정부는 0세 영아를 보호하기 위해 임신부를 상대로 백일해 예방접종을 독려하는 한편 환자의 밀접 접촉자 중 고위험군 등에 대해선 예방적 항생제 사용을 적극적으로 안내할 계획입니다. SBS 손기준입니다.